수십 년간 열심히 일하며 차곡차곡 모아온 돈, 과연 은퇴 후에도 우리가 기대했던 것처럼 넉넉하고 안정적인 삶을 보장해 줄까요? 어쩌면 우리가 당연하게 믿어왔던 연금이라는 상식이 지금 이 순간 소리 없이 무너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미래 노후 자산, 그리고 연금 수령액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이 질문에 대해 혹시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래전 연금 제도가 처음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 약속은 참으로 든든하고 명쾌했습니다. 모두가 나이가 들어 은퇴를 하더라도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존엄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사회 구성원 전체가 함께 힘을 모아 서로의 노후를 보장하자는 아름다운 약속이었죠. 젊어서 소득이 있을 때 조금씩 나누어 내고 나이가 들면 그 혜택을 돌려받는 소득 재분배의 이상적인 모델이었습니다. 공장에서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가 월급 봉투를 받으며 미래를 안심하고 꿈꾸던 시절, 연금은 그야말로 안정 그 자체를 상징하는 든든한 울타리였죠. 흑백 사진 속에서 웃음 짓는 과거의 가족들처럼 모두가 한마음으로 미래의 황혼을 준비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너무나도 빠르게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여러 경제적, 사회적 변화들이 연금 제도에 굳건했던 약속에 조금씩 균열을 내기 시작했는데요. 경제는 저성장 시대로 접어들었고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은 점차 희미해지면서 고용시장은 더욱 불안정해졌습니다. 정규직보다는 계약직이나 비정규직의 비중이 늘어났고 배달 라이더나 프리랜서처럼 유동적인 일자리 형태가 보편화되면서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소득 구조가 우리 사회의 주류로 자리 잡게 되었죠. 이처럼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수십 년 전 설계된 연금 제도의 근본적인 틀이 과연 지금 시대의 현실과 제대로 맞닿아 있을까요? 연금이라는 든든한 상징 위에 드리워진 그림자처럼 우리는 현재의 시스템이 과연 지속 가능할지에 대한 의아함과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결국 우리 경제 전반에 커다란 충격을 던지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의 소득 측면에서는 줄어드는 파이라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데요. 지금의 청년층은 과거 세대에 비해 훨씬 불안정한 소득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렵게 취업을 해도 비정규직이나 낮은 임금의 일자리를 전전하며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 연금에 납부하는 기여율 또한 낮을 수밖에 없고 미래를 위해 꾸준히 저축할 여력조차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반면 중장년층은 어떻습니까? 과거보다 훨씬 이른 나이에 직장에서 퇴직하며 소득 절벽을 경험하고 있고 은퇴 후에도 생활비를 벌기 위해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 나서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비정규직이나 자영업자분들은 소득의 불확실성 때문에 연금 납부에 큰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이처럼 개인의 소득 변화는 연금 재원의 안정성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개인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국가 재정 측면에서도 늘어나는 부양 부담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죠. 저출산 고령화는 이제 우리 사회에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연금을 내는 젊은 세대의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반대로 연금을 받아야 하는 고령층 인구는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시소를 타는 것처럼 한쪽에는 무게가 점점 가벼워지고 다른 한쪽은 무거워지는 불균형이 심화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경제 데이터를 살펴보면 이러한 인구학적 변화가 연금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얼마나 심각하게 위협하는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연금 기금 현황판의 숫자들이 감소 추세를 보이는 것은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미래에 대한 경고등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처럼 줄어드는 경제적 파이와 늘어나는 부양 부담 속에서 연금 제도는 과연 제 역할을 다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이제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당면 과제가 되었습니다. 이 질문은 단순히 재정 건전성만을 따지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연금 제도를 둘러싼 거대한 논쟁은 이제 세대 간의 불공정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사회의 깊은 곳까지 파고들고 있죠. 과거의 약속을 굳게 믿고 성실히 살아온 세대와 미래의 불안을 온몸으로 겪으며 현실을 마주하는 세대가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며 연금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첨예하게 대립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이미 은퇴하셨거나 은퇴를 눈앞에 둔 우리 부모님 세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분들은 평생을 열심히 일하며 노후를 위해 꼬박꼬박 연금을 납부해 오셨습니다. 국가가 나의 노후를 든든하게 책임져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이 있었기에 미래를 향한 불안감 없이 오늘을 살아갈 수 있었던 분들이죠. 하지만 막상 은퇴 시기가 다가오자 기대했던 연금액은 줄어들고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수급 개시 연령은 자꾸만 뒤로 밀리는 냉혹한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마치 약속했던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했는데 그곳의 풍경이 예전과 너무나 달라진 것을 발견하는 기분일 겁니다. 내가 평생 힘들게 낸 돈으로 내가 받겠다는데 왜 이렇게 어렵고 복잡하냐는 상대적 박탈감과 서운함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어렵게 살아온 지난 세월을 보상받으려 했는데 오히려 그 보상이 예고 없이 깎여나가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매달 꼬박꼬박 연금 보험료를 납부하고 있는 젊은 세대의 마음은 과연 어떨까요?
이들은 내가 과연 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근본적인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표현처럼 미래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자신들의 소득 일부를 연금으로 내는 것에 대한 회의감이 점차 커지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은 부모 세대보다 훨씬 더 많은 연금 보험료를 내면서도 정작 나중에 받게 될 연금은 훨씬 적거나 심지어 아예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연금 개혁 논의가 나올 때마다 젊은 세대들은 기성세대가 누려온 혜택을 우리가 막대한 부담을 짊어지고 감당해야 하느냐는 불만을 표출하며 이는 사회 전반에 걸친 세대 간의 불신과 갈등으로 확산되고 있죠. 마치 같은 배를 타고 있지만 목적지가 다르고 짊어진 짐의 무게 또한 불공평하게 분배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처럼 세대 간의 첨예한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히면서 연금 제도는 단순한 복지 정책을 넘어 사회 통합을 위협하는 뇌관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이러한 복잡한 갈등 속에서 국민적 합의를 이끌어내며 연금 개혁이라는 어려운 숙제를 풀어야 하는 딜레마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연금 개혁의 주요 방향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을 텐데요. 첫째는 더 내는 것, 즉 연금 보험료율을 인상하여 재원을 확충하는 방안입니다. 둘째는 덜 받는 것, 다시 말해 연금 수령액을 줄이거나 소득 대체율을 낮추어 지출을 줄이는 방안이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늦게 받는 것, 연금 수급 개시 연령을 현재보다 더 상향하여 수급 기간을 단축하는 방안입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방안 모두 현실적으로 수많은 난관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더 내는 것은 당장 대다수 국민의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키고 소비를 위축시킬 수 있으며, 덜 받는 것은 은퇴 후 노인 빈곤 문제를 더욱 심화시킬 수 있다는 비판에 직면하죠. 또한 늦게 받는 것은 갑작스러운 은퇴 후 소득 공백기를 길게 만들어 노인들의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다는 심각한 우려를 낳습니다. 이처럼 어느 하나의 방안도 국민적 합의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은 그야말로 뜨거운 감자인 셈이죠. 이는 정부가 세대 간의 형평성, 재정 건전성 확보, 그리고 국민들의 안정적인 노후 보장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아야 하는 복잡한 정책적 딜레마 속에서 깊이 고뇌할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이러한 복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사실을 명확히 깨달아야 합니다. 바로 국가연금만으로는 더 이상 안정적인 노후를 완벽하게 보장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국가가 제공하는 연금만으로도 충분히 안정적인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는 그러한 막연한 기대가 현실과 너무나 멀어졌다는 것을 냉철하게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마치 하나의 든든한 기둥으로만 견고한 집을 지탱할 수 없듯이 우리의 노후 또한 하나의 재원만으로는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비하기에는 불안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연금 제도의 변화를 단순히 지켜보는 것을 넘어 스스로 노후를 다각적이고 주체적으로 준비해야 할 필요성을 절감하게 됩니다. 개인의 적극적인 노력과 현명한 계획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노후를 든든하게 준비해야 할까요? 국가연금이라는 큰 틀 외에도 우리에게는 다양한 선택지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과 같은 사적연금 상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노후 자산을 체계적으로 불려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하면서도 인플레이션 헤지가 가능한 부동산 투자를 신중하게 고려해 볼 수도 있겠고요. 주식, 채권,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의 위험을 분산하여 투자함으로써 자산을 효율적으로 증식시키는 방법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한 가지 방식에만 맹목적으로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과 목표에 맞춰 여러 대안을 지혜롭게 조합하여 자신만의 든든한 노후 포트폴리오를 주도적으로 구축하는 것이겠죠. 우리는 지난 시간 국가연금이라는 하나의 틀에만 의지할 수 없는 시대가 도래했음을 인지하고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혹은 부동산이나 다양한 금융상품을 활용해 자신만의 든든한 노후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야 한다는 점을 함께 고민해 보았죠. 그런데 사실 이러한 개인의 노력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국가연금 제도를 둘러싼 정책적 딜레마를 정확히 이해하는 일일 겁니다. 이 딜레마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미래가 걸린 복잡한 방정식과도 같으니까요. 현재 연금 제도가 직면한 가장 큰 정책적 고민은 바로 어떻게 하면 고갈되지 않고 지속 가능할까 하는 부분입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더 내고, 덜 받고, 늦게 받는 이 세 가지 방안이 개혁의 핵심 키워드로 떠오르곤 하죠. 연금 보험료를 더 많이 내고 나중에 받을 연금액은 줄이고 연금을 수령하는 시기를 늦추는 것이 바로 그것인데요. 언뜻 들으면 단순해 보이지만 이 각각의 방안은 현실에서 수많은 난관과 부딪히고 있습니다. 보험료를 더 내는 것은 당장 가계 경제에 부담을 주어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수밖에 없고요. 반대로 연금 수령액을 줄이는 방안은 이미 연금을 납부해온 기존 세대에게는 약속 위반처럼 느껴져 큰 반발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연금 수령 개시 연령을 늦추는 것 역시 일자리 부족과 고령층의 건강 문제 등 현실적인 제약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이처럼 연금 개혁은 단순히 경제 논리로만 풀 수 없는 사회적 합의와 정치적 결단이 필요한 매우 어려운 과제입니다.
이러한 정책적 난관과 불확실성 속에서 국가 연금만으로 노후를 온전히 보장받기 어렵다는 현실은 더욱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마치 험한 산을 오르는데 하나의 등산 스틱에만 의존할 수 없듯이 우리의 노후 또한 국가연금이라는 하나의 기둥만으로는 예측 불가능한 미래를 견뎌내기 힘들어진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이제 연금 제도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 안에서 우리 개인이 어떻게 노후를 다각적이고 주체적으로 준비해 나갈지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개인연금, 퇴직연금, 부동산, 금융투자 등 다양한 대안들이 단순히 선택사항이 아니라 불안정한 미래에 대비하는 필수적인 전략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는 연금이 더 이상 과거처럼 국가가 알아서 책임져줄 유일한 안전망이 아님을 인정해야 할 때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와 소득 구조 속에서 우리는 과거의 연금 모델에만 갇혀 있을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살아갈 새로운 노년의 삶을 스스로 설계해야 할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경제적인 준비를 넘어 훨씬 더 포괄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노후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죠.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기 위한 꾸준한 운동과 식단 관리, 은퇴 후에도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사회적 관계망 구축, 그리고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는 평생 학습의 자세까지 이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될 때 비로소 진정으로 든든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연금 제도가 직면한 위기는 단순히 재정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의 소득 구조 변화와 세대 간의 약속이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수동적으로 흘러가는 피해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자신의 미래를 능동적으로 개척하고 설계하는 새로운 시대의 주체가 되어야만 하죠. 과거에 안정적이었던 노후가 아닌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스스로 길을 찾아 나서는 과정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주체적인 삶의 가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소득 변화와 연금 제도의 충돌은 단순히 몇 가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미래가 걸린 현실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더 이상 과거의 방식만으로는 우리의 노후를 온전히 책임질 수 없는 시대, 우리는 과연 무엇을 정확히 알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연금을 국가가 베푸는 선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라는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나의 노후 자산을 어떻게 더욱 구체적으로 구축하고 또 어떤 지혜로 지켜나가야 할지 실질적인 전략들을 함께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